아, 달달하다, 달달해. 레벨업이 달달해. 어, 달달합니다. 참여, 참여. 참여는 먼저, 예, 손이 빠르신 분들이 참여하시는 거죠. 예, 손이 빠르신 분들이 참여하는 거죠. 고자 컨텐츠, 예, 고자 컨텐츠. 여러분들, 예, 박제되는 겁니다. 유튜브에 박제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구독자에 비해서 조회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유명 인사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예, 구독자에 비해서 <laughs> 정말, 아니, 구독자보다 무슨 곱하기 삼십이 조회수가 나와요. 어? 왜 구독은 안 해? 구독은 안 하고 조회수만 나와. 어? 정말 이상한 현상입니다, 형님. 구독자가 천 명인데 조회수가 삼만이야. 구독을 안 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또라이 해가지고 구독하기는 싫고 보기는 보는데 구독은 안 해. 말이 됩니까 이게? 구독 좀 해주세요 진짜. 이런 데가 없어요. <laughs> 정말 진짜 살다 살다 진짜 이런 채널도 있습니다. 이런 채널도 구독하면은 좀 부끄러워. 어, 남들이 봤을 때 부끄러워. 아, 정말 너무하다, 너무해 진짜. 예, 그건 아니지. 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예, 저도 부끄러워요 사실은. 예, 저도 부끄러워요. 저도 뭐 어디 가서 제, 어, 내가 유튜브 하고 있다 그런 말 못 하고 있어요. 어, 그래 그래 조카야. 어, 왜 삼촌, 삼촌 왜요? 어, 삼촌이 사실 유튜브를 해. 응? 삼촌 유튜브 뭐예요? 이름 뭐예요? 어, 삼촌 유튜브? 어, 유튜브에 그 게임 고자라고 있어. 그렇게 말 못 하잖아요. 예, 어디 가서 제가 이거 유튜브 한다고 얘기합니까? 이거 백만 대도요, 유튜브 이거 한다고 말 못 합니다, 이거. 예. 구독자 백만 대도 말 못 해요, 이거는 어디 가서 유튜브 한다고. 채널이 게임 고자인데 조카한테 어떻게 얘기해요? 친구한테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 누구한테 얘기합니까? 예, 여러분들이니까 얘기하는 거지. 어디 가서 얘기 못 하죠. 자, 어디 갔노, 이거. 일단은 우리 액트 원으로, 잠깐, 왜, 왜, 왜? 어, 뭡니까? 아, 칠흑서리, 칠흑서리, 그래, 이거 필요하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대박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아, 뭐, 뭔데, 비키봐라, 잠깐만. 비키봐라, 비키봐라, 안 보이, 비키봐라, 보가람이 안 보인다. 클릭이 안 된다. 아, 죄송합니다. 욕한 게 아니고요. 액트 원으로 갈게요. 액트 원. 액트 원으로 가서. 자, 일단 액트 원에서 형님들 일단 나와보시고요. 잠깐, 이거 좀, 좀 처리 좀 하세요. 이 찌끄레기들 좀 처리할게요. 찌끄레기들. 논을 갖고 와야 돼요. 이거 빨리 좀 처리하세요. 몹을, 잡몹들 처리하세요. 이거. 잡몹들. 오케이. 잡몹들 처리. 아, 백만이면은 게임 고자라고 할 수 있지. 어. 구독자 천몇백 명인데 게임 고자라 그러는 거는 그거는 진짜 그건 잘못되는 거죠. 예, 그건 아니고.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다 하시는 거죠. 예, 상품은 벡스룬입니다. 상품은, 예, 상품은 벡스룬이고요. 이 컨텐츠의 제목은, 자, 콘텐츠 제목은, 예, 고자런, 예, 고자런입니다. 고자런. 오케이? 채팅창에 고자런이라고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고자런, 고자런이고요. 제가 일단 도망을 다녀야 돼요. 예, 제가 일단 도망을 다니는 건데 두 명은 저를 호위를 해야 돼요. 두 명은 저를 호위를 해야 됩니다. 호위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다섯 명이 저를 죽이러 와야 돼요. 아시겠죠? 나머지 다섯 분은 저를 죽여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호위를 해가지고 만약에 내가 살아남았다, 두 사람한테 상품을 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섯 명 중에 저를 죽였다, 죽인 분한테는 벡스룬을 드리겠습니다. 저를 지키는 자와 저를 죽이려는 자, 고자런입니다. 고자런, 고자런 컨텐츠. 저랑 하고 싶은 분 계십니까?
저를 살리고 싶다 하시는 분 없다고요? 사다리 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타기. 자, 사다리 타기 일단 하겠습니다. <laughs> 없다니요. 아, 진짜 너무하시네. 자, 너무하네. 자, 아이디 적습니다. <laughs> 자, 아이디 아이디를 적겠습니다. 일단은 제이케이밥. 예, 제이케이. 자, 일단은 사다리 시작 누를게요. 팀을 일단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갈게요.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우리 어 제이케이님, 제이케이님 고자, 고자, 제이케이님 고자. 제키님 가겠습니다. 아닙니다. 전체, 전체. 어, 전체. 그러면 내가 따라잡혀. 와, 우리 제키님도 고자. 주작 아닙니다. 주작 아니고요. 마곡님이랑 우리 나머지 분들은 예, 다섯 분이 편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어, 우리가 피케이 모드에서 우리 세 명, 세 명이서 일단 한 팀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보이세요? 다 있어요 지금? 예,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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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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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금 진영을 갖춰야지. 진영을 지, 진영을 갖춰야지. 아니 지금 지금 죽이지 말고 진영을 갖춰. 이거 아니잖아. 진영을 갖추자고요. 우리 편이 진영이 준비가 안 됐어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 내가 오라도 안 받았다. 성기사한테 오라도 받아야 될까? 아이가 와 때리는데 아직 아니라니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직 아니라고. 다리서부터 시작합니다. 다리서부터. 팔라딘님 달리기를 달라니까. 달리기 겁나 빨리 도망가야 된다니까 팔라딘님. 자, 갑니다 형님들. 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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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나를 엄호를 하라고. 나를 근처에 오라고. 내 죽는다. 빨리 엄호를 하세요.
불러봐라 내가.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뭐 하는데. 뭐 시작하자마자 십 초 만에 죽노. 아, 뭐하노. 잠깐만요. 한 판 더, 한 판 더. 오케이, 백수는 줄게. 잠깐, 누가 죽었지? 오케이, 이에프님, 이에프님 축하드리고요. 킵 할게요. 킵 할게요. 일단 한 판 끝났습니다. 이거 안 된다. 이거 포도당 없으면 안 된다. 내 시체 잠깐만 있어봐라. 킵하고, 킵하고 때리지 마세요. 이 사람도 죽었어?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이거 치아라. 이거 해골바가 치아라. 이거 내 집 없다. 아무것도 없다 지금. 빨리. 아, 치아라. 시체 좀 먹읍시다. 한 판 끝났다니까. 다시 한다니까. 때리지 마. 비키봐, 비키봐. 절로 가, 절로 가. 내가 볼 때는 이거 내가 골라야 돼. 지금 바바리안과 바바리안 있으면 안 돼. 내가 볼 때는 내가 고를게. 형님들 마을로 오세요. 밸런스를 맞춰가야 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오 초 만에 죽는 건 아니잖아. 이거 두 명이기 때문에 사다리 타기하면 안 돼. 내가 골라야 돼. 내가 아이템을 좀 보겠습니다. 아이템을 보고 내가 스카우트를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스카우트를 할게요. 어, 일단은 근데 성기사는 필요해. 왜냐하면 성기사 달리기를 하기 때문에. 제이케이님 소설리스트로 오셨네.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저 강령술사 저 저게 깡패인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성가신게 원소술사야. 지금 소설리스트 때문에 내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따라잡히기 때문에 일 분 동안 도망갈 시간을 줘야 돼요. 아, 일 분 오버하고 삼십 초. 어, 삼십 초 있다가 시작해야 돼요. 자, 성기사님 그거 저한테 주신 거 맞습니까? 오라? 근데 왜 느려? 바로 따라잡혀 왜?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적팀은 다리에 기다리고 계시고 원수는 웬나무 다리에서 만나죠. 적팀 여기 서 있어요. 여기 적팀은 적팀 여기 서 있고, 일단 저 멀리 갈게. 이거 바로 따라잡히기 때문에 안 돼 이거. 어, 오 분 동안 못 버틸 것 같은데. 근데 나 대신에 죽어줄 생각을 해야지. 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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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래, 이 정도에서 시작해야 돼. 어, 이 정도 거리에서 시작해야 돼. 한 명 어디 갔어? 팔라딘 어디 있어요? 팔라딘. 오케이 오케이. 자, 오 분, 오 분만 버티면 돼. 아, 잠깐만. 여기서 죽으려고 그러노. 잠깐만, 피 좀 주세요. 피 좀. 포도당 있어야 돼, 포도당. 오케이 오케이. 감사 감사. 자, 됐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은 오 분 버티지. 어, 팔라딘하고 어, sorceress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고. 자, 시계 일단 키겠습니다 형님들. 자, 시작. 빨리 빨리. 어머해 어머해. 길 뚫린대. 길을 찾아주세요. 길을. 빨리 오기 전에, 괴물들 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돼. 빨리 괴물들 오기 전에 빨리 빨리. 어떻게든 빨리 멀리 가야 돼. 멀리. 아, 빨리 나를 보호하라고. 일로 빨리 보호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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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보호하세요 보호하세요 보호하세요. 한 방에 죽나? 아니 우리 편 뭐 하는데? 아니 나를 쫓아와야지. 왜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어? 맞짱을 어떻게 또 맞짱 뜨면 죽는데. 그냥 눈에 띄면 사망인데. 누구한테 죽었어? 마곡 테이블 잊지 않겠다. 예, 룬 가져올게요. 런 아닙니다 분명히. 아, 피뻥을 안 했, 피뻥을 안 했다. 피뻥을. 아씨. 아, 마곡님이랑 누구였지 아까? 이에프님. 그니까 sorceress로 해야 돼. 내가 왜 바바리안으로 했어 바보같이. 와, 우리 엘에스더블유님. 어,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사랑합니다 엘에스더블유님. <laughs> 에이, 누구야 이 사람? 와, 이걸 받으러 왔다 진짜. 귀, 귀를 준다 씨부레. 아, 열받아 씨. 이걸 챙겼어 이 귀를. 아, 우리 이에프님 자 받으러 오세요. 이에프님. 예, 이에프님도 예, 벡스룬 축하드리고요. <laughs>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좋은 거 아니야? 형님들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최대 피해 삼에 명중률 십오에 생명력 이십 미쳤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이벤트 할 때 상품으로. 와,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너무 비싼 건데 이거. 목걸이 뭐야? 어떤 목걸이? 이거? 어, 이거 겁나 좋은 거 아닌가? 이건 뭐야? 악랄한. 와, 이것도 좋다. 힘 이십이. 야, 상품이 야무지다. 야무지고. 예, 이것도 상품으로 걸고. 예, 내일이나 모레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sorceress로 제대로 갖춰가지고 다음에 할 때는 확실하게 상품을 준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